비워내고 채우고 우리 정화할래?
이번 영상은 무대 위 그 배우 캐릭터로서만 저희를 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통과하셔도 좋습니다.
네.
네. 하지만 그냥 배우도 사람이니까 사람으로서 힘든 점, 좋은 점, 뭐 지칠 때 어떻게 다시 일어나는가 이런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저희도 사실 굉장히 조심스럽거든요.
맞아요. 네.
혹시나 저희의 이런 개인적인 이야기들이 무대에 오르는 에너지까지 영향을 저희는 최선을 다하지만 그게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을까?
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좀 힘든 상황이다 이 얘기를 하는 것에 있어서 그러면은 지금 저렇게 웃는 게 가짜일까?
음,
뭐 이렇게까지 생각이 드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음. 근데 솔직히 연기는 가짜야. <laughs> 연기는 가짜야.
그쵸? 사실 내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우리가 최대한 느끼면서 하는 거지만, 어, 맞아.
맞아. 그 순간의 진실성.
그 순간은 저희는 거짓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것만 알아주신다면, 음, 그렇죠.
하지만 분리죠. 꼭 그게 나는 아니니까. 그래서 뭐 힘든 작품 할 때도 그렇게 치면 또 힘든 작품 할 때는 내 삶도 힘들어야 되는데 그럴 순 없으니까.
음, 음, 맞아. 관객들은 그걸 인지를 할까? 뭔가 우리한테는 무대가 일이라는 걸.
인지를 하면 사실 좀 약간 또 깨기도 하잖아. 어떻게 보면 그 작품을 너무 좋아하는 분들은 한 번 보는 사람 말고 왜 계속 보는 사람들은 그거에 굉장히 푹 빠져 있고 그 시기에는 널 보면 그 인물 같고 날 보면 그 인물 같은데 그 진지한 역할 할 때 얘가 너무 밖에 나와서 막 깨방정 막 이런 거 하면 좋은 사람도 있지만 좀 깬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얘기들이 좀 조심스럽죠.
그런가? 음, 그치. 음, 음, 그치. 그치. 음, 음, 그치. 맞아.
하지만 다른 곳에서 할 수 없는 이야기고 민우 얘기처럼 저를 만나서만 할 수 있는 이야기인 것 같아서 그래서 또 이런 얘기 하면서 힐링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맞아. 음, 그치. 음,
이 코너를 제가 기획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곡해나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